안녕하세요. 다운이네 다육입니다. 오늘 여기 부산의 화훼단지 화분 보러 왔다가 잠깐 영상에 한번 담아 볼게요. 엄마야, 진짜 이쁘다. 난 종류인데요. 오, 꽃이 신기하게. 오, 이건 또 처음 봤는데? 이쁘지요? 여기는 다육이 종류는 별로 없고 전부 다 관엽. 야 뭐야 이러면. 오. 색상을 입힌 거야. 원래 이런 꽃이 필까요? 이런 색이 나올까요? 신기하네. 많이 많이. 아, 관엽들이 많죠, 여기는. 제라늄을 한번 보고 사볼까 싶기도 해요. 참 옛날엔 제가 다육이 키우기 전에는 이런 관엽을 정말 좋아했거든요. 조금 중품 정도로 사서 대품으로 키우는데 <clears throat> 저희 집에 가게에도 지금 대품이 지금 한 5개인가 이래 있거든요. 그 아이를 없애려니까는 참 힘드네. 잘 아신 팔기는 너무 아깝게 너무 많이 잘 컸거든요. 그래서 야가 아 이렇게 피구나. 야가 꽃을 요렇게 활짝 피구나. 아까 금방 그게. 여기는 난 종류가 많네. 요런 난 종류. 호접난이가 이게 뭔 난이가. 색깔이 완전 다양하죠. 이렇게. 이쁘게도 요 다육이가 있다. 뭐야, 이쁘게 해놨다, 이봐라. <laughs> 이쁘죠? 비싸다. 아, 화분채로 해서 그러나? 잘 키웠다. 이게 진짜 초창기 때 나도 이거 엄청나게 무성하게 잘 컸는데 몇 년 키웠는데 그냥 죽어버렸네. 기업 때 선물로 들어온 건데 쟤는 탱자가 유자가 이거 뭐예요? 달린 게 도대체가 이게 뭘까요? 아, 진짠데? 가짜같이 <laughs> 가짜 같은 식물이네. 나는 이런 게 정말 이뻐요. 이게. 아, 얘는 무슨 열매 같은 게 뭐 난리다.
제라늄 쪽으로 가봐야겠어요. 제라늄을 아까 어디서 봤는데, 아, 화분을 사러 왔습니다. 여기 다육이 보세요. 여기 다육이다. 얘는 잘 안 되던데, 치설송인가 얘가? 나는 우리 집에는 이게 잘 안 되더라고요. 아, 얼마야, 자, 와서라. 자. <laughs> 참, 다니는 것도 요상하게 다닌다. 야, 야. 잠깐만, 이게, 카랑코에는 정말 잘 크는 안데? 잠깐만. 제라늄이, 어머니, 많이 봤는데, 예전에는 많이 있었는데, 정말 많이 없어졌다. 근데 꽃집이. 이게 제라늄인가? 제라늄이 아닌데? 제라늄이 없는데? 제라늄이 안 보이네. 응?